자, 안녕하세요. 옵티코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성공투자를 위해서 어, 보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주선생입니다. 자, 지금 시각이 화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제 퇴근해서 식사들 하셔야죠. <laughs> 자, 다들 어떠세요? 자, 오늘 상한가 올라가고 또 올라가다 보니까 많이들 또 흥분하셔서 계속 문자 주고 계십니다. 계좌 운명을 가를 절호의 기회 찾아왔느냐고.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효율화 이슈와 더불어서 식스지 통신망 고도화의 필수적인 이 광 트랜시버 수요가 폭발할 것이라는 이 호재 겹치면서 시장의 돈이 옵티코어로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차트와 수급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제가, 어, 장 마감 차트와 수급을 정말 정밀하게 복귀해봤는데 소름 돋는, 정말 소름 돋는 급등 랠리에 초입에서 막 나오는 아주, 아주 강력한 전조 증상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자, 이거 단순히 이제 상한가 갔다 왔다 갔다 한다 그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시초가 대응, 내일 시초가 대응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수익률 십 퍼센트 챙기냐 오십 퍼센트 챙기냐 이 결정 지을 수 있는 골든 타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이천 원도 안 되는 이 주가에서 자, 고공, 어, 탱보할 때 이제 언제 가냐고, 파이브지 끝난 건 아니냐고 하시면서 정말 고생 심하셨어요. 마음고생 심하셨는데 여기 이제 시원하게 상한가 오천오백오십 원 자 뚫어 주었습니다. 신고가 랠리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시작됐다고 제가 계속 방송 드렸어요. 자, 한편으로도 우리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도 불안한 마음이 드실 것 같은데요. 오늘 갭 뜨고 바로 꼬꾸라지는 건 아닌가요? 또 어제 못 팔았는데 내일 시초가에라도 던질까요? 오늘 연상 가는 건가요? 정말 세력의 의도는 뭔가요? 매도 타이밍 언제로 잡을까요? 무궁무진 수많은 문자 받고 있습니다. 눌림목이 온다면 언제 또 추가로 잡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개인 투자자의 마음 입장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 그만두시고 다 걱정일랑 저한테 맡기시고 오늘 편안하게 저녁 식사 하십시오. 어서 퇴근하세요. 아, 퇴근길에 듣고 계시다면 빨리 문자 보내고 쉬세요. 자, 차트 복귀했더니 정말 강력한 상한가 매물대 돌파, 세력이 우리에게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 확인되었습니다. 개미들아, 물량 다 뺏었어. 뺏었다. 이제 신고가 뚫고 날아간다라고 차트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옵티코어가 왜 미친 듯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어제 그제 터진 수급 뒤에 서-, 숨겨진 세력의 지-, 정말 꿍꿍이가 무엇인지 제가, 제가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퇴근 준비하셔야 되니까요. 제가 긴급하게 빠르, 빠르게 좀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언제 팔아야 이들의 머리 꼭대기에서 최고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지, 자, 매도 타이밍이 너무나 궁금하시잖아요. 영상 딱 십 분만 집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게 바로 저한테, 차트 분석하는 저한테 정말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방법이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주식하다 보면 정말 궁금한 게 많고, 자, 불안한 순간이 매번 찾아오죠. 자, 옵티코어처럼 상한가 간 다음 날 바로 변동성 너무 심하게 올까봐 저 걱정하시고 전전긍긍 하시잖아요. 그래서 주선생 저 평단가가 얼만데 시초가에 따라 붙을까요? 뭐 아니면 여기서 추가 매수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거 커뮤니티에 물어보면 또 거기 막 초등학생도 많이 껴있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또 지인들한테 물어보면 그것도 모르면서 무슨 주식하냐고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제 번호 상단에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사공 일공오육으로 자, 옵티코어라고 보내주세요. 평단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진입가 얼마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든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이 종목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 상담도 가능합니다. 어, 물론 근데 옵티코어라고 좀 보내주세요. 그래야 저도 어떤 종목 듣고 오셨는지는 알아야 다음에 뭘 찍을지 결정할 수 있으니까요. 자, 청산 타이밍 얼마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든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장 시작 전이나 장중에 확인한 한 분 한 분 자, 정성껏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긴급한 수급 정보나 분석 신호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바닥권에서 외국인 들어온다고 꽉 잡으시라고 단체 문자 브리핑 해드렸고, 자, 상한가 지금 보고 있으면서 수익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 감사합니다. 문자 계속 주고 계신데요. 저 주선생 정말 덕분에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힘이 나고 있어요. 자, 문자 받을 때마다 제가 유튜브 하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혹시 망설이다가 혹시 또는 방법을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실시간 대응 전략 못 받고 계신 분들, 자, 지금 절호의 찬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밤새 분석한 대응 전략 한 번이라도 좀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단에 있는 제 번호, 어, 여기로 옵티코어, 옵티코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자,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시고 나서 자, 여러분 이 종목 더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찍고 무료로 도와드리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 초밖에 안 걸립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 정말 자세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정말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장부터 계속 세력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차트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들어봐야 할 텐데요. 보시면 일월 초부터 이천 원 안 되는 이 구간에서부터 올라와서 바닥을 다지던 지난 금요일부터 심상치 않은 낌새가 나왔죠. 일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엄청난 일을 해냈습니다. 시초가부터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어제 장중에 밀리지도 않고 꾸준히 우상향하더니 결국은 사천삼백육십 원 문을 닫았고 오늘 또 다시 갭상승해서 시작을 하더니 오천오백오십 원까지 자 보여주고서 신고가 갱신하고 자 꼬리 긴 꼬리 달고 자 주가 좀 내려왔는데요. 이 조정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 밀리지 않고 계속 우상향하다 보면은 개인들이 계속 달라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을 밀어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조정의 구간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럴 때 제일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상한가 갔는데 오늘 팔아야 하나요? 아니면 더 갈 것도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네, 상한가 가면은 걱정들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이게 세력주들의 전형적인 N자형 파동이에요. 세-, 이거 조금만 넓게 보시면 N자형 파동을 계속적으로 그리면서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이런 식으로 계속 보시면은 일 파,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여기 조정 한번 오고 삼 파 파동은 시작되었습니다. 일 차 상승 후에 조정을 거치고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내려는 이 폭등 랠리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보면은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으려고 아주 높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심선은 이미 벗어났고요. 밴드가 벌어지면서 주가가 밴드 위에서 지금 놀고 있죠. 소위 말하는 밴드 워크가 시작된 겁니다. 자, 그리고 매물대를 보시면은 지금 기간이 줄어들수록 자, 상단에 매물대가 정말 많습니다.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두터운 매물벽을 자, 지금 오늘 상한가로 강력하게 뚫어버리면서 올라갔습니다. 이제 이 사천칠백사십 원 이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좀 얇아져, 얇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주가가 깃털처럼 가볍게 올라갈 수 있게끔 진공 상태가 될 수 있게끔 지금 주가를 계속 흔들고 있고요. 이 행-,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알에스아이 강, 상세 강도 지수를 보세요. 자, 팔십사입니다. 지금 워낙 가파른 속도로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상한가 치면서 올라갈 때 알에스아이가 팔십구, 구십까지 뚫고 갈 때가 진짜 시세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무서워서 팔아야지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물량을 꽉 쥐고 흔들지, 흔들리지 않고 가져가야 하는 바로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그럼 차트만 지금 좋으냐? 아닙니다. 더 확실하고 소름 돋는 근거는 바로 수급에 있습니다. 제가 좀 말을 빨리 하고 좀 지금 지쳐 있는데 이해 부탁드려요. 제가 하루 종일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이 좀 느려졌어요. 자, 지금 주주님들 출-, 퇴근 시간 되셔서 긴급하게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지난주 금요일 일월 십육일부터 보시면은 자, 어때요? 자, 외국인이 구백만, 구십만 주 들어왔습니다. 그 전날에도 사십만 주 매수가 들어왔어요. 반면에 같은 날짜에 지금 개인들 매도가 나왔죠. 팔십팔만 주, 사십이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매수세가 반대로 들어오고 왜, 어, 개인이 매도를 한다는 건 이거 점점 자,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어제 오늘 그런데 외국인이 매도를 했고 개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럼 주선생 이거 외국인이 팔았는데 안 좋은 거 아닙니까? 하고 물어보세요. 자, 문자로 많이 물어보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전에 들어온 이 물량에 대비해서 뺀 물량이 얼마 되지 않아요. 한 달간의 매집을 보시면 개인과 외국인 모두 순매수 매집 중입니다. 세력의 손에 세력의 이 매집주가 아직도 충분히 머물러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 숫자를 계속 늘리면서 개인을 흔들면서 이 개인들이 흔들어서 내놓는 물량을 다시 잡기 위해서 계속 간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외국인의 스마트머니가 판을 깔아놓고 이제 뉴스를 터뜨리기만 하면 개인들이 추격 매수 유도하면서 주가 부양시킨 다음에 다시 주가 흔들어서 개인들이 내놓는 물량을 저렴하게 담아서 다시 올릴 수 있는 상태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뉴스 터트리고 들어가면 너무 늦죠. 세력의 작전에 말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정확히 손바뀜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매집을 하면서 상한가로 띄우면서 일부 물량을 개인에게 넘겼지만 주가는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즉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했다는 뜻이고요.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돈이 썩어나서 바닥권에서 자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고 있을까요? 자, 안타깝지만 여기까지 겁먹고 물량 뺏기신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나가주셔야만 주가 가볍게 올라가는 겁니다. 주식, 주식시장의 현실은 정말 냉혹합니다. 누군가는 벌고 누군가는 내놔야 되니까요. 자, 주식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주선생과 함께 어, 수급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까 절대 세력에게 물량 뺏기지 마세요. 그리고 그들의 등에 업혀서 우리는 등에 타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갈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화요일장 밤 끝나고 자, 내일 오전장 시초가 대응 너무나도 중요하죠. 더 살까요? 아니면 이제 이대로 매도할까요? 자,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어, 점을 보고 간을 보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셔야 되는 영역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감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철저하게 설, 설계된 시스템, 시스템 매매에서 하셔야 합니다. 지금 옵티코어는요, N자형 파동의 가장 강력한 어, 상승 구간, 급등 랠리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내일 오전장 시나리오 제가 크게 말씀드리면요. 자, 내일 오전 시초가가 오늘 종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혹은 그 위에서 안착을 한다면 이건 세력이 물량 안 주고 바로 올린다, 슈팅한다는 신호일 겁니다. 이때는 보유자의 영역일 수밖에 없는데요. 자, 추격 매수는 위험하지만 제가 장중에 찬스가 생기는 즉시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브리핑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 엄청난 물량을 호가창에서 흔들 수 있습니다. 분봉상 보시면 항상 빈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제가 호가창 모니터링 하면서 그 틈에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하지만 만약에 아침에 갭을 띄우고 살짝 눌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오백 원 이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때는 우리가 이 지지 라인을 thank you 하면서 받아낼 겁니다. 신규 진입이나 불타기 기회로 삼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세력이 돈을 써서 올린 자리여서 강력한 지지선이 될 거고요. 하지만 이 지지선도 결국에는 엄청나게 물량을 흔드는 세력들의 손에서 지지선이 변경이 될 때 여러분들께 역시 단체 문자로 다시 브리핑해 드릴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이죠. 얼마나 내가 비싸게 사느냐 파느냐 이게 중요한데요. 왜 저는 올라갈 때 팔라고 하고 내려갈 때 사라고 할까요? 남들이 환호하면서 불타게 할 때 우리는 조금은 욕심을 버리고 절제하고 최고점에서 자, 수익을 챙기고 나오실 줄 아셔야 합니다. 반대로 남들이 오늘처럼요, 무섭다고 던질 때, 자, 던질 때 우리는 과감하게 주워 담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의 매매법입니다.
자, 이 정확한 가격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세요. 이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제가 지금 영상에서 딱 잘라 말씀드리긴 애매한 이유는 여러분들의 각자의 평단가가 다르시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특히 내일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아홉 시 삼십 분 자, 중요한 승부처가 될 건데요. 그때 제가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중요한 매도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방송에서 일괄적으로 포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옵티코어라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내일 오전 시초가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상한가 어, 갈 경우에 대응 전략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특히 이 외국인들의 물량 지금 언제 빠져나가는지 엑시트하는 차익 실현하고 쏟아져, 나, 쏟아져 나오는 그 시간, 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다가 지금입니다. 매도하세요. 이거 단체 문자로 공지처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급등주 멘탈 잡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정말 멘탈 지킴이가 되어 드릴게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위에 공일공 팔공사공 일공오육으로 자, 옵티코어, 옵티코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저한테 물어보시고 확신 얻으셔가지고 여러분 올해 투자 인생 투자 찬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대응 전략과 실시간 브리핑 장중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옵티코어라고 간단하게 종목명 남겨주세요. 자, 아니면 선물, 선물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선물처럼 히든 종목 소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정말 밤새 차트 복귀하고 분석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옵티코어 지금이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봅니다. 오늘 아침에 옵티코어 날아가는 거 보고 정말 속상하셨다면 지금이라도 얼른 저와 함께 잡으세요. 자, 기회는 잡는 사람의 것입니다. 저는 성공 투자의 길로 안내해 드릴 수 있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익 가득 담은 문자로 꼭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자, 주선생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